네, 안녕하십니까. 갱스탁입니다. 자, 지난번에 첫 강의에서 주식이란 어떤 놈이고, 자, 어떻게 접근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도 좀 아주 주식의 기초적인 내용이고요. 자, 주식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름하여 주식 시작하기고요. 자, 증권사 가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을 매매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HTS 설치하고, 그 다음에 HTS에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기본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키움증권을 이용하기 때문에 키움증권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움증권 옛날에 TV에서 광고 많이 했던 회사죠. 대부분의 개미들이 많이 쓰고 있는 증권사인데요. 제가 다른 증권사 프로그램들을 많이 이용해 보지는 않아서 키움증권만의 장단점을 딱히 설명을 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 자, 제가 이제 또 카페에서 배포하고 있는 자동매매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키움증권과 연동돼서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면 앞으로 저와 함께 주식을 매매하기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증권사기 때문에 잘 만들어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자, 주소 키움.com이고요. 자, 여기 접속하시면 이제 회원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계좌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걸로 이제 같이 연동을 하게 됩니다. 자, 증권사 가입하는 것은 키움증권 홈페이지에 워낙 자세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거기 증권사에서 안내해주는 절차에 맞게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이제 은행이 없는 지점이 없죠. 지점이 없기 때문에 이제 키움증권과 연계된 은행들이 있습니다. 은행들 여기 대부분의 은행들이 다 가능하죠. 우체국부터 해서 KB, IBK, 신한 쭉쭉쭉 우리나라의 웬만한 은행들은 다 키움증권과 거래가 가능하고요. 자, 은행에 방문하셔서 증권용 계좌 하나 개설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키움증권, 자, 은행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키움이 있죠. 요게 두 개가 이렇게 연동이 됩니다. 은행에다가 저희는 이제 돈을 넣고 요 돈을 다시 이제 키움으로 옮겨서 이렇게 매매를 진행할 수 있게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증권사 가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은행에 가서 계좌 만들었다고 이제 가정을 하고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TS라는 것이 있는데요. 쉽게 설명을 하면 주식을 매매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홈 트레이딩 시스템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증권사마다 이제 각자의 HTS를 제공을 하게 되고요.
자, 키움증권의 HTS 이름은 영웅문입니다. 자, 영웅문이란 이름을 HTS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저희가 이제 뭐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스마트폰으로 많이 거래를 하는데, 그런 거는 뭐 MTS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웹상에서도 이제 키움증권 홈페이지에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런 거는 이제 웹 트레이딩 시스템이라 그래서 뭐 WTS라고도 하는데, 자, 많은 분들이 아마 스마트폰으로 이제 주식을 많이 매매를 하실 텐데, 그래도 뭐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시면 반드시 HTS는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뭐 모바일 같은 경우는 주식을 분석하고 또 좋은 종목 찾아내는데 좀 제약사항이 너무 많고요. 뭐 묻지마 투자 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스마트폰으로 뭐 아무 종목이나 골라서 사시겠지만, 이제 제대로 분석하고 하려면 자, HTS 반드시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을 분석하고 하는 것은 뭐 HTS하고 장중에 이제 보통 회사에 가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럴 때 매매 자체는 뭐 스마트폰으로 하더라도 이제 분석은 HTS 반드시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키움증권 홈페이지에서 아까 뭐 다 만들었죠. 계좌 만들고 나면 이제 영웅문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영웅문을 다운로드해서 이제 절차에 맞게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뭐 설치는 뭐 어려울 게 없죠. 자, 여기까지 이제 설치를 하면 이제 계좌에 입금하고 영웅문 설치하면 이제 주식을 매매하기 위한 준비는 다 된 것이고요. 이제 저희가 좋은 종목을 찾아내고 그 다음에 뭐 관심 종목도 등록하고 매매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이건 뭐 반드시 알아야 되는, 주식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기능들에 대해 몇 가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심 종목, 그 다음에 차트, 기업 분석, 종합시황, 뭐 키움 주문, 조건 검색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제 화면 번호들이 있기 때문에 영웅문 가셔서 이따가 한번 실제 화면 보여드릴 텐데, 요 화면 번호 입력하시거나 아니면 요 이름으로 검색을 하셔서, 네, 요런 이름으로 검색을 하셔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먼저 관심 종목이라는 기능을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화면 번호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찾아서 쓰시면 될 것 같고, 자, 뭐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즐겨찾기 같은 겁니다. 즐겨찾기, 뭐 저희가 인터넷 같은 거 할 때도 많이 쓰는데, 저희가 관심 있는 종목들을 이제 미리 이렇게 등록을 해놓고 나서 요 창에서 이제 주식시장에 워낙 뭐 한 2400, 2500개 종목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다 관심을 가질 수는 없죠. 그래서 그 중에 자기가 관심 있는 종목, 예를 들면 뭐 삼성전자다, 현대차다 이럴 경우 미리 이제 관심 종목에다가 등록을 해놓고 이제 주가가 움직이는 거를 보시면 되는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 주식을 조금 전문적으로 익히기 위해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자, 종합 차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 종합 차트라는 것은 이제 그동안 주가가 뭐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고요. 나중에 주식을 적절 매매하기에 좋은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는 반드시 차트를 좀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요거는 제가 다 뭐 앞으로 진행할 강의에서 좀 더 자세하게 뭐 여러 번에 걸쳐서 다룰 그런 내용입니다. 자, 쉽게 생각하면 이런 겁니다. 차트 뭐 간단히 지금 여기 삼성전자 차트인데 과거 뭐 지금 120만원대 이제 차트인데, 자, 요런 거를 어떻게 이제 뭐 보면 이렇게 그런 게 있죠. 여기 이렇게 예를 들면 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어서 아, 삼성전자 주가가 대부분 요 안에서 이렇게 많이 움직인다라고 했을 때 뭐 흔히 박스권이라고도 하는데, 자, 요럴 때 아, 여기서 사서 그럼 여기서 팔아야겠다. 여기까지 뭐 이 이상은 잘 못 넘어가니까 여기까지 팔고, 이 아래로는 잘 안 내려가니까 여기서 사고, 뭐 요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하기 위해서 차트는 반드시 볼 줄 알아야 된다. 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업 분석입니다. 기업 분석이라는 것은 회사가 뭐 지금 돈을 얼마를 벌고 있고, 그 다음에 뭐 흑자 기업인지 적자 기업인지 이런 거, 그 다음에 재무제표 관련된 내용들, 뭐 지분율부터 해서 다양한 이제 회사의 정보들을 뭐 이제 기업 분석 요 화면을 통해서 지금 저희는 분석이 가능하고요. 회사가 실제로 뭐 성과를 어떻게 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요런 데서 이제 정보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제 종합시황이라는 건데요. 종합시황은 이제 쉽게 얘기하면 뉴스입니다. 뉴스. 해당 종목과 관련된 뉴스들을 여기서 뭐 뉴스나 아니면 이제 기업이 공시한 내용들을 이렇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뭐 뉴스 같은 경우는 반드시 뭐 예를 들면 삼성전자라고 했을 때 반드시 삼성전자와 관련 있는 내용들만 나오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뭐 주가가 급등락을 하거나 할 때 왜 그런 움직임이 나오는지 그런 거를 조금 뉴스를 통해서 반드시 살펴봐야 되겠고요. 또 기업의 주요 경영 사항 같은 게 공시를 통해서 발표가 되기 때문에 네, 이 종합시황도 반드시 주식을 하기 위해서 사용해야 하는 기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키움 주문입니다. 이 주문은 뭐 이제 매매를 하는 거죠. 여기서 사고 팔고를 다 하는 거고, 이제 키움 주문 화면에 보면 여기 하단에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이러고 이제 실제 화면 이따 보여드릴 텐데 보유하고 있는 종목, 그 다음에 뭐 여기서 주문을 직접 내는 거고요. 사고 팔고 하는 주문을 여기서 내고, 그 다음에 뭐 주문을 취소하고 등등을 이 키움 주문 화면에서 이제 저희는 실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것도 조금 이제 아까 차트와 마찬가지로 차트를 먼저 공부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조건 검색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조건 검색 같은 경우는 뭐 반드시 뭐 주식을 하는데 알아야 하는 기능은 아니지만 자기가 원하는 종목을 찾아내기 위해서 이제 조건 검색을 이 화면을 사용하게 되고요. 뭐 최근에 뭐 52주 신고가를 내는 종목이다, 뭐 신저가를 내는 종목이다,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조건을 등록하면 그 조건에 맞는 종목들을 이제 프로그램에서 찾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개발하고 배포하고 있는 자동 매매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이제 조건식을 이렇게 만들어서 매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조건 검색도 차트와 함께 마찬가지로 이제 주식을 좀 전문적으로 하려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기능이고요. 자, 이런 조건식 만드는 것들은 앞으로 제가 차차 강의를 많이 할 겁니다. 어떤 조건들이 또 수익 확률이 많이 나오고 이런 것도 차차 설명을 많이 드릴 것이기 때문에 이 조건 검색도 조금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증권사 가입하고 그 다음에 뭐 계좌 만들고 영웅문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기능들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드렸고요. 자, 영웅문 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영웅문 화면입니다. 이게 주식 프로그램 화면이고요. 자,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것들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 창이 이제 관심 종목 창입니다. 여기 뭐 글씨는 작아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관심 있는 종목들을 이렇게 쫙 등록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뭐 요쪽 같은 경우는 테마별로 뭐 일본 지진이다, 그 다음에 뭐 지카 바이러스다, 뭐 베트남 관련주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이제 테마별로도 이렇게 지금 뭐 구분을 해놨고, 뭐 관심 종목은 창이 여러 개를 설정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테마별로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별로 이렇게 묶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좌측에 보이는 요 화면이 차트입니다. 차트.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뭘로 할까요? 자, 아무튼 뭐 OCI라고 했을 때 OCI가 그동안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짧고 뭐 길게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볼 수도 있고요. 뭐 OCI 같은 이런 경우도 뭐 OCI 보면은 요렇게 여기 저점은 조금 잘 지켜주고 고점이 지금 조금씩 낮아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분석을 해가면서 매수 타이밍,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는데 차트를 보고 매매 타이밍을 하는 그런 타이밍을 잡는데 상당히 중요하죠. 자, 그리고 또 아까 뭐가 있었죠? 종합시황 이런 게 있었죠. 자, 종합시황은 지금 이제 OCI 있으면 OCI 이 기업과 관련된 이제 뉴스들이 이렇게 뉴스 공시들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기업 분석도 있었죠. 자, 기업 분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 분석 화면 보시면, OCI가 지금 여기 이제 밑에 보시면 이제 뭐 재무 정보들 이렇게 뭐 돈을 얼마나 벌고 있고 매출이 얼마고 그 다음에 회사에 돈이 얼마나 있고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이런 거를 여기서 화면을 확인을 할 수 있고, 그 외에도 뭐 이제 증권사들이 이 회사에 어떤 뭐 평가를 하고 있는지 투자 의견 컨센서스도 확인이 가능하고 뭐 지분율도 확인 가능하고 합니다. 또 이제 기업 분석은 기업의 이제 재무적 가치 같은 것을 판단하는데 반드시 필요하고, 차트는 이제 주가의 움직임을 분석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조건 검색 창도 있었죠. 조건 검색 한번 보겠습니다. 조건 검색 보시면 자, 요렇게 자기가 원하는 설정을 이렇게 해서 뭐 주가 범위가 10,000원에서 20,000원이다. 예를 들면 10,000원에서 20,000원짜리 종목만 찾아보고 싶다 하면 요렇게 해서 이제 등록하시고 뭐 검색하시면 이렇게 쭉 그 해당 조건에 만족하는 종목들이 지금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조건을 조금 까다롭게 만들어서 상승할 확률이 높은 조건식을 만들어낸다면 자동 매매 통해서 또 뭐 쉽게, 뭐 쉽다고 말하기는 좀 그러지만 편하게 매매하면서 이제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요 조건 검색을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종목을 찾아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마지막 설명드릴 게 아까 계좌였죠. 지금 이 계좌 같은 경우는 제 모의 투자로 지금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모의 투자 계좌인데 여기서 이제 주문을 할 수 있는 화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보유하고 있는 종목과 이제 뭐 수익률 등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요렇게 키움증권 영웅문에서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기능들 6가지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드렸고요. 자, 다음 강의부터는 실제로 매매하기 위해서 뭐 주식을 분석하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가면 차트, 기술적 분석, 좀 더 전문적으로 주식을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앞으로 차차 계속해서 강의를 할 예정이니까요. 뭐 관심 있게 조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화면 하단에 지금 카페 주소 있습니다. 여기 하단에 카페 주소 있죠. 그래서 카페 주소로 들어오시면은 또 다양한 정보들 많이 있습니다. 특히 뭐 조금 주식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중에 자동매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카페에서 지금 무료로 자동매매 프로그램 배포하고 뭐 테스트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키움증권 사용하시는 분들 뭐 간단히 한 3분 정도 투자하시면 쓸 수 있으니까 뭐 카페 방문하셔서 같이 또 주식 공부하고 이제 매매하고 해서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커뮤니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뭐 이름하여 주식 시작하기 강의 이렇게 설명을 다 드렸고, 앞으로도 뭐 좋은 내용들 많이 가지고 올 테니까 조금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